조금 늘었대. 많이 늘었대. 내 생각이 좀 많이 늘었거든. 조금 늘었대. 자, 가죠. 여기서 저번에 포기한 게 있잖아, 그지? 무게 없네. 아, 기사의 칼 헌거 있나? 아, 이거 헌거다. 기사의 칼 노가다 하는 데거든요. 여기 제가 좋아하는데 기사의 칼 노가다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안해 안해 너리 안 놀아. 저기가 제 기사의 칼 노가다 하는 데거든요. 저기 암살, 암살 규장입니다. 여기네. 뚝배기. 아이고, 뚝배기. 암살 규장, 암살 가죠. 하나 더 있어 여기. 오케이, 다 죽었죠? 그 다음에 내 사랑 폭탄을 딱 들고 손에 쥐고 내려갑니다. 다 맞았나? 잘 맞았네요. 잠깐만, 왜 이렇게 못 올라가? 던져! 뿌! 이게 제가 기사의 검 노가다 하는 데거든요, 여기. 여러분도 나중에 여기 많이 오세요. 기사의 검이 공격력이 되게 좋거든. 이십육 지금 들고 있는 건데 이 자리에서 기사의 검이 세 개인가 나와요. 기사의 검 노가다용으로 자주 옵니다, 여기. 자주라고 해봐야 이제 두 번 왔나? 오늘 좀 균형있게 애들이 맞았다? 골고루 맞았는데 좀? 많이 안 던져도 끝나겠는데? 한 마리 저 잡고 내려가서 때리겠습니다. 저 나머지 한 마리는.
근데 지금 살아남은 애 있죠, 얘네 둘. 얘네 둘이 데미지가 엄청 세거든요. 함부로 막 공격하고 그럴 만한 애들이 아니야. 한 방에 죽었거든, 저번에는. 물론 피 다섯 칸에 방어력 올리기 전이긴 하지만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다. 그죠? 저 피 많은 세 마리가 한 마리 하나씩 주는 것 같지? 기사의 검. 오케이, 가죠. 오케이. 기사의 검! 그리고 기사의 검. 그리고 기사의 검. 화살... 화살은 밖에 있을까? 그 감시탑에 있던 세 마리, 네 마리. 화살이 좀 먹고 싶거든요, 저는. 무기는 필요 없어, 이거. 다 활만 남았다. 그럼 다시 워프해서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였지, 전에 못 깬 데가. 재도전하죠. 큐쨩, 과연 오늘은 깰 수 있을 것인가? 깰 수 있을 것인가? 리벤지, 진짜 리벤지다, 진짜. 어딨어? 이씨, 튀어나와. 여기 있구나. 가자. 어? 오늘 순풍이다. 제대로 그냥 후딱 날아가겠네. 나도 이런 거 하나 갖고 싶다. 대박 좋을 것 같아. 완전 빨리 가죠, 오늘 순풍이라. 금방 왔어.
자, 저장하고 가겠습니다. 세이브, 세이브. 나 지금 팅커벨 있나? 한 마리 있다. 아, 근데 좀 전기가 아니라 불이었지 걔는. 오, 팔, 칠 이거면 되겠지. 가자! 하이폰 터치! <laughs> 담배 피러 갈 때 편하겠네. <laughs> 저거 날라가면? 그러네. 담배 피러 갈 때 편하겠네. 좋아. 이 리벤지 진짜 세거든요. 아까 잡았던 그 허접한 로봇이랑은 좀 급이 달라요. 얘는 체력도 다르고. 아, 큐쨩. 도시에서 글라이더 에바야. <laughs> 아, 왜? 담배 피러 갈 때 편할 것 같은데. 자, 알았어, 알았어. 일단 방패 이런 거 쓰자. 두 개 있는 거. 활 좋은 거 쓰자. 검 나라비카이 한번 하자. 좋았죠? 뭐가 바뀌는 거야? 저 반짝반짝이는 기사의 검 다섯 개를 들고 가겠습니다. 야, 덤벼. 방패. 점프, 공격. 오케이. 어, 뭐야? 기사의 검이 부러질 것 같대. 내 땅바닥 한번 찍었다고 부러질 것 같대. 아, 진짜 뭐가 한 것도 없는데 벌써 검이 하나 부러져. 세 보이죠? 셉니다. 삼천이에요, 얘. 아, 부러졌죠, 하나? 얘 전기검으로 때리면 많이 다나? 얘 한번 써볼까? 영원히 안 쓸 것 같은데, 여기서 안 쓰면? 어, 많이 단다. 야, 죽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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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 끝났어? 왜, 왜, 왜? 왜 전기 끝났어, 벌써? 전기 찼다. 죽었다, 너는. 일로와. 일로와. 일로 오세요. 짱인데, 이거? 짱인데, 이거? 전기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? 찼죠? 넌 죽었다, 임마. 이 템빨의 승리인가, 이게? 설마 하니 그 유명한 템빨의 승리입니까? 이거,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아프지? 아프지? 반피 깠죠, 벌써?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이거 먹으세요.
어, 안 나와, 안 나와. 아! 뭐에 맞은 거야, 나 지금? 별로 안 달아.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 박으셈. 여기나 박으셈. 딱 박으셈. 죽었다니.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안 돼. 이거 깨지면 안 돼. 내 거 안 돼. 이거 안 돼. 벌써 깨지면 안 돼. 기사의 검이다. 아! 얼마 안 달아. 우와! 제대로 맞으면 한 방에 죽어요. 저 뱅뱅하는 거지 저거. 나 알아? 이때를 위해서 활을 바-, 갈아 꼈죠 제가? 활 스무 발밖에 없는데? 오케이. 저 이제 안 살아나요. 팅커벨 하나밖에 없었어. 이럴 때 안 쓰면 언제 써? 번개 화살. 없네 그딴 거. 잠깐만. 전기만 쓰는 건 할 수 있지 않을까? 뭐 하는 거야 얘? 아, 이거 알아 나. 어, 뭐야? 저기요, 패링이 쉬운 게 아니야. 아까 한 방 맞고 죽는 거 봤죠? 패링 실패하면 죽어요 이 게임은. 하고 뒤로 점프가 있잖아. 차라리 뒤로 점프 이렇게 하는 게 차라리 나아. 패링이랑 똑같은 그거니까. 저 마지막 패턴을 본 적이 한 번밖에 없어서 그냥 멀리서 마법만 쓰는 거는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?
오, 되게 빨라 얘. 안돼, 나 죽어! 아, 아, 아. 화났어, 화났어. 내가 보니까 화났어. 얘 되게 빨라 지금. 아, 이게 아니네. 그냥 멀리서 때려도 어느 수, 일정 횟수 이상 치면 뽀기질라 하네요. 눈알이를 맞추고 싶은데. 아이씨. 던지자 이거. 쟤한테. 야, 이거도 먹어. 어, 화살이다. 이걸로 때릴까? 애껴서 뭐해? 잘, 잘 안 쓸 양손검 쓰자. 차라리 양손검 쓰자. 오, 안돼, 안돼. 전기 찼죠?
자, 전기 찰 때까지 기다리고. 안 돼! 이거 때려야 돼. 이거 가서 때려야 돼. 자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살발해님 지금 살발해요 여기. 가서 때려야 돼 이거. 난리 났다 난리 났다. 자, 아무 짓도 못하게 해야 돼 이때. 쟤들 튀어야 돼 이거. 언제 쏘는 거야? 막어 막어 막어. 아 젠장. 아 이, 이거 어떻게 피해 저거? 하... 방장님 몬스터 헌터 해보셨나요? 몬스터 헌터 해봤는데 해봤습니다. 검소리 안 나? 마이크 소리밖에 안 난다고? 저 마지막 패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. 아, 돌려치기로 죽여? 알겠습니다. 아, 좋은, 좋은 팁 감사해요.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헝거지? 방패. 초반부터 너무 우리 전기 그거 막 쓰지 맙시다. <laughs> 대빵 많이 나네. 기다려봐. 나 죽어? 템 많거든 나? 많이 만들어 갖고 왔죠? 먹고 살라고? 아, 물고기 이런 거 먹자. 애끼지 마. 물고기 이런 거 애끼지 마. 그냥 다 구워 먹어요. 자, 어차피 기사가 깨지니까 이번에. 자, 새거. 이렇게 막았죠 이번에. 이거 맞으면 아파.
돈다 얘. 돈다 돈다. 딱 대기. 이거 알아요 이거. 이거 맞으면 아파? 이거 맞을 뻔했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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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난리 났다. 기둥 어딨어? 여기 있다. 오케이. 이렇게 막았죠? 아야! 또 굴러온다 얘. 그냥 때리는 게 더 많이 때린 것 같아. 오, 저거 아파. 또 와, 또 와. 오씨, 망했다. 죽을 뻔했죠 지금. 오라, 오라, 오라. 어우씨, 무서워 죽겠어. 아! 얘가 날 콕 찔렀어? 이제 슬슬 바꿔야 될 때가 왔습니다. 번개대검 이걸로 바꾸고, 활도 제일 좋은 거 있죠? 저한테 두 개나 있는 거 하나 쓰자. 이때, 이때 쓰지 언제 써? 번개 화살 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번개 화살은 없습니다 저한테. 이거 하자는 거 아니야? 이거 나 할 줄 알아 이거. 아, 너무 빨리 썼다. 지금은 이거 말고 이걸로 하자. 어?
도망가, 도망가. 극딜, 극딜. 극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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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딜. 망했다. 어, 왜 마지막, 잠깐만 기다려봐. 까, 진짜! 어, 나 안 죽었지, 지금? 별로 안 달았어요. 이긴 것 같아, 이번에. 오케이! 무기도 다 지켰죠? 얘도 지키고, 얘도 지켰습니다. 하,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짝짝짝. 팔십육 러브님 감사합니다. 아, 좋은 팁이었어요. 우와, 뭐 육십짜리 줬어. 이거 뭔데? 가디언검 플러스 플러스를 줬다고? 아, 다 좋은데 나. 내 쓰던 거 어떤 거야? 이거 헌 거지, 버려. 잠깐만. 버려. 검소리가 안 나? 난 되게 잘 나는데? 이거 안 나, 쌤? 핫! 이거 안 나? 겜소리 안 나? 여러분 겜소리 안 났어 지금까지? 겜소리 안 날 리가 없는데? 작게 나? 기다려보셈. 겜소리 켜드릴게요. 어때요? 이제 좀 크게 나? 갑옷 줬으면 좋겠다. 우와! 어? 저 등산 풀셋입니다 지금. 등산 모자, 바지, 갑바. 등산 풀셋이죠. 등산 모자, 등산 바지, 등산 갑바. 아, 기분 좋다. 등산 풀셋.
아, 감사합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또 극복했네요. 여기 삼천짜리 이 친구를 이겼습니다, 제가. 가! 박수, 박수. 박수, 박수. 아, 하늘이 너무 파랗다, 여러분. 행복하네요. 세상은 밝은 일만 가득할 거예요. 전 등산 풀셋이 있으니까요. 얻은 김에 입어보자, 등산 풀셋. 아, 저 등산 풀셋입니다. 이게 바로 저의. 이제 탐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등산 풀셋 이렇게 갖춰졌네요. 등산 풀셋. 뭐 찍어놓은 거 있나? 아무것도 없죠? 그러면 회 대정역의 숲이 어딨지? 여긴가? 하턴의 마을 아니네? 여기 아니고. 잠깐만요, 여러분. 카카리코. 이렇게 된 김에 등산 풀셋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합시다. 회인이요, 회인? 지도 다 그렸다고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지금 아직 저 삼분의 일밖에 못 갔을걸요? 삼분의 일도 못 갔을걸? 겜고수 인정? 무슨 겜고수까지야. 맨날 못한다고 욕먹는데. 여기 삼분의 일 딱 간 걸걸? 여기도 요만큼 있고, 여기도 요만큼 있고, 여기도 요만큼 있고. 그죠? 이거 잡아야 돼. 이거 잡아야 돼. 아, 저 되게 빨라, 얘. 어떻게 잡어? 됐다, 됐다, 됐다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아이씨. 되게 빨라. 내 팅커벨. 어, 잡을 수 있다. 팅커벨이 제가 하나도 없거든요. 죽지 말라고 주는 거죠, 여기서. 감사합니다.
자, 누나 나왔어. 아, 제 등산세 좀, 아이고 아이고. 아, 잠깐만, 잘못 눌렀어. 다시. 우리 이쁜 누나. 공짜로 무기 업그레이드 해준 누나예요. 이 누나만큼 좋은 사람이 없어 여기서. 내 등산세. 갑바 올리면 오렙? 바지 오렙? 아, 좀 약하긴 하네. 그래도 뚜껑이 오렙이니까. 아, 이 고구 타케가 더 있었어야 돼. 좋아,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밥 먹고 다시 올지 아니면 그냥 잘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 유밍밍님께서 퇴근하고 집에 오셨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아, 이제 여덟 명 보기 시작했는데 아쉽다.